가수 장민호님 매주 고정 엠씨로 출연하고 계시는 엠비엔의 뷰티 예능 프로그램 엄마는 예뻤다. 엄마는 예뻤다는 말 그대로 엄마의 꽃다운 청춘을 돌려주는 건강 솔루션 makeover 프로그램인데요. 엄마는 예뻤다는 오월 일일 첫 방송하여 현재 유월 오일 방송까지 총 육 회를 방송한 상태입니다. 이러한 엄마는 예뻤다가 첫 방송 시청률 영 점 구 퍼센트로 시작하여 최근 오 회, 육 회 방송에선 자체 최고 시청률을 이 주 연속 기록 중에 있는데요. 오월 이십구일 오 회와 유월 오일 육 회 엄마는 예뻤다 방송은 시청률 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여 자체 최고 시청률을 이 주 연속 기록했습니다. 엄마는 예뻤다는 장민호님 포함 엠씨분들의 눈시울을 붉게 만드는 감동적인 사연들로 인해 화제성 역시 정말 큰데요. 이러한 점이 엄마는 예뻤다가 이 주 연속 자체 최고 시청률을 기록할 수 있었던 이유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엄마는 예뻤다는 앞으로도 매주 그 인기가 더해갈 것으로 개인적인 예상을 한번 해보는데요. 장민호님께서 고정 엠씨로 맹활약 중인 엄마는 예뻤다 시청률 앞으로도 대박나시길 기원합니다.